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이번에는 젠슨황 이후에 밴츠 회장과 회동을 갖습니다. 제이의 깐부 회동이라고 불리는 이번 밴츠 회장과의 깜짝 만남에서 또 한번 삼성전자의 주가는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도 많이 떨어졌습니다만 이제는 반등이 나올 때가 됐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요 차트가요, 미국 나스닥 선물 차트예요. 뭐냐면 나스닥 지수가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다 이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미국 차트는요, 이렇게 음봉이, 이게 빨간색이 음봉이에요. 파란색이 양봉이고, 그래서 떨어지고 반등 나오고 그 다음에 떨어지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다음 주에는 국내 지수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된다. 물론 끝까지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 미국 나스닥 지수가 올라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삼성전자를 본격적으로 보면요, 잘 보세요. 삼성전자가 주가가 조정이 나온 다음에 제가 여기 찍으면 반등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자리가 있어요. 그렇죠? 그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 일봉 매수 타점이죠. 그래서 일봉 매수 타점 오늘 잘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일봉 매수 타점 딱 찍으니까 장중에 십만 원 넘어까지 육 퍼센트면은 삼성전자 치고는 무지하게 올라간 건데 요즘 변동성이 커져가지고 이렇게 한 방에 끌어올립니다. 일단 이십일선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역시 어떻습니까? 이 일봉 매수 타점 오니까 진짜 반등 나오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요 일봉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반등이 나왔을 때에 요 위에 빨간 선이 일봉 매도 타점이에요. 그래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여러분께 열심히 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여기에 오니까 반등 기가 막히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요거 설치 안 하신 분들은 이번에 제가 아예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 다음에 피씨, 그 다음에 모바일 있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마트폰에다가 이렇게 앱을 깔아서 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 모바일 버전까지도 한꺼번에 싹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일봉 매수 타점, 매도 타점하고 요 피씨 버전, 모바일 버전까지 삼성전자 전용입니다. 삼성전자 전용으로 만들어서 딱 보내드리니까 일단 요것부터 설치를 해서 보세요. 이것은요, 매우 강력하지만 아주 심플하고 simple is best입니다. 그래서 요 일봉 매수 매도 타점 설정법은요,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문자에 삼성전자, 삼성전자니까 삼성전자 전용이에요. 삼성전자라고만 문자에 딱 써서 보내주시면 요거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일단 저희 홍주식 구독자 여러분들 그동안 육 년 동안 삼성전자 매일같이 봐줘서 감사드리고, 제가 앞으로도 열심히 또 삼성전자 또 올라가면 올라간다, 내려가면 여기가 반등 타이밍이다, 열심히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홍주식하고 차트를 일단 똑같이 만들어 놓고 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일봉 매수매도 타점 설정법 보내드리니까요. 요거 모바일로도 될 수 있고 피씨에서도 볼 수 있고 다 볼 수 있어요. 여러분도 쉽게, 아 나는 컴퓨터 몰라요 하시는 분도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아주 자세히 만들어서 올려놨으니까 꼭 받아서 여러분들도 설치하셔서 똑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걸어놨어요. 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하셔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쉽게 만들어놨으니까 꼭 한번 컴퓨터 몰라도 설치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러니까 꼭 설치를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이재용 회장이 언제 만나러 볼게요. 십사 일 날 열리는 메르세데스 벤츠 컨퍼런스에 참석하기 위해서 이 벤츠 회장 칼레니우스 회장이 방한을 한답니다. 한국에 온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삼성 에스디아이 사장하고 삼성 디스플레이 사장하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하고 셋이 벤츠 회장을 만나가지고선 무엇을 하느냐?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가 벤츠한테 전기차 배터리, 그 다음에 차량용 디스플레이에서 삼성 디스플레이, 그리고 반도체 칩, 바로 이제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삼성전자의 차량용 반도체 에이디에이에스 이런 부품들을 대규모 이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할 가능성이 지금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벤츠 차량이 도로 주행 테스트를 세계 최초로 시행했다. 이렇게 되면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이슈도 삼성 에스디아이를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또 한 몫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받지만 결국은 이러한 이슈 때문에 한 번씩은 또 오른다. 그런데 이렇게 올랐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때가 온다 이거예요. 보면요, 분명히 반등은 다시 나오고 십만 원 위로 돌파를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요 주봉 차트를 봅시다. 주봉 차트예요. 그동안 삼성전자 주봉 차트 설명할 때 요 오 주 이평선, 요 연두색선, 요 오 주 이평선을 계속해서 따라서 가니까 요 오 주 이평선이 기준이 되고 요것을 깨게 되면은 단기 추세는 끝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때요? 진짜 그렇게 되죠. 깼어요. 이제 깼다가 또 반등 나왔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럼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주에 이제 이걸로 끝난 거예요. 이번 금요일이 됐으니까 금요일에 종가가 이 주봉 캔들 하나의 일주일치의 종가잖아요. 그래서 구만 칠천구백 원에 끝났어요. 끝나고 나서 여기서 이제 다음 주에 요렇게 양봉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다음 주 중에 이제 올랐다 또 내렸다 흔들리다가 금요일날 끝나야 이제 끝나는 건데 장중에는 어쨌든 요런 모양을 한번 만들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 주 이평선이 이제 제가 지난주에 여기였었는데 구만 칠천오백 원이었는데 이번에는 십만 원까지 간다 그랬다가 주가가 내리니까 오 주 이평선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꺾였죠. 그죠? 살짝 꺾였어요. 꺾였는데 다음 주에 양봉이 요렇게 하나가 서면은 오 주 이평선은 계속해서 십만 원을 가르치게 됩니다. 요렇게 왔다가 살짝 꺾이고 나서 왜 꺾였잖아요. 여기 꺾였단 말이에요. 꺾이고 나서 그 각도로 이제 살짝 오르면은 십만 원 부근까지는 또 오 주 이평선이 가게 되는데 각도가 많이 죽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오 주 이평선을 깰 가능성도 높아요. 깨진다 하더라도 이제는 이상할 게 아니야. 왜냐면은 그 전에 이미 깼기 때문에 한 번 깨지면 그 다음에도 깨지기 쉬워요. 아셨죠? 그리고 나서 만약에 캔들이 오 주 이평선 위에 멈춘다, 머무른 다음에 지지가 된 거죠. 그리고 나가지고 추가적인 반등이 이런 식으로 더 나온다. 다다음 주까지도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요 윗꼬리 한번 더 터치하는 거고, 그렇지 않고 빠진다 그러면은 그때가 문제예요.
다시 빠졌을 때 그때는 뭐가 나오게 되냐면은 올라왔죠, 내렸죠, 올라왔죠. 그리고 나가지고 더 이상 못 올라가고 이렇게 내린다고 하면은 뭐가 나와요? 쌍봉이 나와요. 쌍봉. 쌍봉도 이렇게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가 봐요. 그러면은 일 번 봉우리가 있고 이 번 봉우리가 생기죠. 일 번 봉우리보다도 이 번 봉우리가 더 낮다는 소리는 이 일 번 봉우리 첫 번째 봉우리를 돌파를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빠질 때는 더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쌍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십일만 원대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오면 그 다음에 또 한번 반등을 주면서 떨어질 수 있는데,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점이 점점 돌파를 못하는 식의 캔들 모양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러면은 예, 좀 안 좋아지는 겁니다. 하지만 아직은 한 번에 반등의 기회는 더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갔다가 내렸다가 반등이 한 번 더 나왔을 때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꺾이냐 안 꺾이고선 그대로 가느냐, 요게 다음 주에서 다다음 주에 또 결판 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잘 눈여겨 보셔야 돼요. 그냥 무턱대고 이십만 원 가요, 십오만 원 가요, 아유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정말 그냥 무턱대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분 좋으라고 하다가 주가 빠지잖아요. 예전에 에코프로도 삼백만 원 간다, 이백만 원 간다, 백오십만 원 갔을 때가 끝이었어요, 차트상. 그렇죠? 그리고 나가지고 백오십만 원짜리가 이십만 원까지 떨어지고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이번에 반등 나온 다음에 다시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 요거 홍주식에서 계속해서 확인하시면서 홍주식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의 반등 타점, 그 다음에 또 올라갔을 때 매도 타점, 요게 이 일봉 매수 매도 타점 설정법에 다 들어있으니까 피씨 버전, 모바일 버전, 삼성전자 전용이에요. 이거 다 들어있으니까 요거 꼭 설치하셔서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